우리말과 친해지는 시간, 알쏭달쏭 우리말바루기.
가격만 따지는 시대는 좀 지났습니다.
요즘은 말 하나에도 사람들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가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.
가심비, 더 나아가서 남들 시선보다 내 취향이 우선인 나심비도 네.
오늘은 요즘 소비와 생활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는 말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작은 사치의 문화, 작은 사치의 경험이라고.
첫 번째 단어는 필코노미입니다. 감정을 뜻하는 필과 경제를 뜻하는 이코노미를 합친 말인데요.
저거?
비싼 커피 한 잔, 케이크 한 조각, 기분 전환용 작은 굿즈까지.
맛있어?
여기 완전 유명해. 먼 데서도 막 먹으러 온대. 미쳤다.
배가 고파서가 아니라 기분 전환을 위해 하는 소비. 이게 바로 필코노미입니다.
어때?
응, 좋다.
이제 소비는 무엇이 필요해서라기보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이 어떤지를 기준으로 고르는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단어는 미니럭스입니다.
눈 돌아간다!
나 정신 꼭 잡아.
작다는 뜻의 미니와 럭셔리를 뜻하는 럭스가 합쳐진 표현으로 큰 돈을 들인 명품 소비가 아니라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즐기는 작은 사치를 뜻합니다.
장난 아니야. 네.
두 가지 정도 사셨는데 뭘 사신 거예요?
고려청자 다물잔이랑 예쁜 술잔이 있어서.
술잔이랑.
굿즈가 가격.
요즘처럼 경제가 어려워진 시대에는 아예 안 사기보다 이 정도는 나를 위해 괜찮지, 이런 소비가 더 늘어나고 있는데요.
저희들끼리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가심비가 높은 상품이라고 생각해서 평일에 연차 쓰고 오면서까지 이런 데서는 가심비를 누릴 수 있는.
미니럭스는 비싼 물건을 갖는 것보다 지금 이 순간의 만족을 더 소중히 여기는 소비 방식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. 세 번째 단어는 앰비슈머입니다. 양면성을 뜻하는 envy와 소비자를 뜻하는 consumer를 합친 말로 아낄 땐 아끼고 쓸 때는 과감히 쓰는 사람을 뜻하는데요.
품절 대란은 이어지고 있습니다.
Bœuf bourguignon인데 이게 딱 10유로거든요.
10유로 맞네.
평소 점심은 편의점 도시락으로 해결하다가도 주말엔 마음 먹고 맛집에 가면서 망설임 없이 사는 소비.
가격 봐.
심지어 비싸요.
가격 봐.
남자끼리 가면
저 돈이면 데이트지.
첫 번째로 먹을 게 바로 chair de tourteau.
이런 사람들이 바로 앰비슈머입니다.
이거 맛있겠다.
근데 여러분, 이거를 그냥 먹습니까? 아니요. 이 아름다운 풍경을 보면서.
물가가 오르고 지갑이 쉽게 열리지 않는 요즘. 무조건 참고 버티기보다 내 형편에 맞춰 쓸 곳과 아낄 곳을 고르는 소비가 오히려 더 현명해 보이기도 하는데 여러분은 어떠신가요?
Oh my God.
그럼 오늘 살펴본 말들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요? 필코노미는 기분을 기준으로 하는 소비, 미니럭스는 부담 없이 즐기는 작은 사치, 앰비슈머는 아낄 땐 아끼고 쓸 땐 과감한 소비자. 다음 시간에도 쉽고 흥미로운 우리말로 만나요.